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1165회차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 세로 패턴 짧고 굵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차 번호대 전멸에서는 10번대에서 17번, 18번, 20번대에서 23, 25번, 30번대 38, 39번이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예상과 달리 10번대에서 한 주 더 이렇게 출연이 되었고, 다음번대 전멸, 그리고 40번대에서 이렇게 전멸 이렇게 나와주었습니다. 10번대가 5주 출연, 20번대 한 주 출연, 30번대가 2주간 출연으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고요. 1165회차 때에 이번에 전멸 예상 구간에서는 한 번 더 10번대를 5주간 출연 중인 10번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동해복권이 시작되고 나서 현재 54회로 전멸이 되고 있고요. 가장 많게는 아직 98회로 40번대, 그 다음에 단번대가 79회로 이렇게 전멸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단번대가 많이 되고 있고, 요 중에서는 그 다음에 20번대가 의외로 또 이렇게 62회로 전멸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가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지난주차 1라인 전멸, 2라인 전멸, 그리고 5라인 전멸, 그 다음에 7라인이 이렇게 전멸, 4라인에서 전멸이 되었고요. 이렇게 3라인이 현재 5주간 출연, 4라인이 한 주 출연, 6라인이 한 주 출연으로 이번에는 3라인과 7라인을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3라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99회, 그리고 7라인 같은 경우에는 163회로 이렇게 가장 많이 전멸이 많이 되고 있고요. 3라인이 99회, 이제 여기서는 가장 적게 이렇게 전멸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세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지난주차 1라인, 5라인, 6라인, 7라인에서 이렇게 전멸이 되었고요. 1라인, 5라인, 6라인, 7라인, 2라인이 2주간 출연, 3라인, 4라인이 한 주씩 출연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2라인 구간에서 전멸 예상, 5라인 전멸 예상 구간 보고 있고요. 2라인이 지금 101회, 그리고 5라인이 129회로 전멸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잘 참고해 보시고요. 세로 패턴 2라인, 5라인 전멸 예상, 가로 패턴 3라인, 7라인 전멸 예상, 번호대 전멸에서 10번대 이렇게 전멸 예상 구간으로 한번 잘 참고해 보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